의상들을 잘 지켜주신다면, 잠시 후인 토퍼들의 해피엔딩을 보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요? 자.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이제 우리 올리버와 클레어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우리 올리버와 클레어 먼저. 인사 한 번씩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리버 역의 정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클레어 역의 해나입니다 아, 공연을 정말 사랑하시는 분들께서 모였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그래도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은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음. 최근 들어서. 관객분들하고 소통하는 어떤 귀한 자리가 참 많이 없어졌고 지금 힘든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이 자리가 굉장히 더 소중하게 다가오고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자리 를 가득 채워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어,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나마 저희 공연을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뜻깊은 자리인 것 같아요. 비록 이렇게 서로 뭐 이렇게 말이나 이런 걸 나누지 못하지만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예. 소문으로는 그 위메프의 인기가 대단해서 오늘 공연 티켓이 네. 굉장히 치열했다고 들었는데 저희를. 보내주신 사랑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출연진들의 소감 한마디씩 들어봤는데요. 아, 귀한 발걸음 하주신 관객분들 위해서 또 예쁜 선물이죠. 하우치 선물, 선물 들었다고 하는데 두 분도 한번 보셨나요? 예, 저희 지금 받았어요. 저희 받았어요. 너무 귀엽고, 네. 약간 그 팁을 제가 오늘 저희 회장 선생님께 들었거든요. 아, 네. 네, 크기가 파우치긴 한데 약간 여성분들 화장품 들고 다니기에는 약간 작으실 수도 있는데 그석포 방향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안에 넣고 옷방에 걸어두면 너무 귀엽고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그냥 한번 노르실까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요즘에는 동전을 많이 안 쓰지만 동전을 좀 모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동전이 왜냐면, 예, 여기도 굉장히 비슷한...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어, 그렇네 때문에 동전을 이렇게 모으셔서 요즘에는 은행 가셔도 바로 안받 가지고 시간 이좀 있었더라고요. 바고셔서 이제 입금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어저게 주요품으로 그금 거북이, 거북이 한 선물. 앞으로 몇분 안에 거라고 이렇게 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파우치가 세 개가 있죠. 네. 혹시 오늘 무슨 파우치 가지고요? 올리버라고 올리버 저는 들었는데요. 아, 올리버 네. 파우치는나그면 내일도 UF데이가 있죠. 그렇죠. 내일은 또 어떤 파우치를 받나요? 어떤 파우치? 저 어제 누구... 어제, 그래. 아, 어제 클레어. 받... 어제 클레어, 오늘 올리버, 아, 내일은... 내일은 제임스 파우치를 받게 됩니 아, 그러면... 내일 말을 사시려고 지금. 아, 네. <laughs> 그렇죠. <웃음> 저희 이렇게 준비한 UF데이 단단한 무대 인사드렸는데요. 어 가시는 길에 티켓 봉투한번더 확인해 드리고요. 오늘 저희 공연이 드린 여운과 감동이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서 조금이나마 즐거움과 행복을 드렸으면 참 뿌듯하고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어쨌든 이렇게 위메프 데이를 함께 할수 있어서 너무 너무 뭔가 특별한 자리인 것 같아서. 굉장히 즐겁고 짧은 시간이지만 정말 반가웠고요. 그리고 위메프 많이 이용해 주세요. 그래, 그래야 <laughs> 이렇게 또 우리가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그렇죠. 위메프 화이팅. 어쩌면 팬플 화이팅. 잠시 후, 예, 어 위메 프라이스. 어 위메프. 위메프 약자죠. 정말 위메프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공연 예매는 위메프. 기억해 주세요. 라고 쓰여 있습니다. 주시면 네, 자 끝났나요? 예, 저는 예. 네. 아쉽지만 저희가 준비한 순서를 밝혀줍니다 여러분 돌아가시면 발걸음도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행복해요. 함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내내는우 <laughs>